1, 2, 3, 4.
이야, 서울 미용실 억수로 좋다. 어? 나영 네가 먼저 와 있었구나.
지연이 네가 많이 늦었네?
이야, 네 서울말 억수로 잘 쓴다. 그런데 서울 미용실에서는 스트레이트 쫙쫙 펴주나?
야! 서울말은 그렇게 세게 하면 안 돼. 서울에서는 스트레이트 쫙쫙 펴주나 라고 말해야 하는 거야.
야, 니 진짜 서울 사람 돼가고 있다.
지연이 나영이 오래 기다렸니?
어, 지선이 네가 어때? 니.
서울말은 끝말만 올려서 하면 되는 건 모르니?
그럼 서울말 이렇게 기쁘게 하면 되는가? 니.
아니, 가끔은 울분을 토할 때도 있어.
와, 니 서울말 억수로 잘한다.
그럼 나는 완벽한 서울 사람이 되기 위해서 화장실에서 볼일을 볼 때도 옆칸에서 사투리를 쓰면 엉덩이를 부여잡고 뛰쳐나오곤 했지. 그래서 나는 변태가 되는 지경에 이르렀기에 완벽한 서울 사람이 되지 아니하지 아니할 수 아니었게 됐지!
야, 지선아, 네가 최고로 서울 사람 같다.
다음 손님.
벗어, 여기 머리 좀 띄워줄 수 있는겨?
야! 확 궁디를 쭉 다 삐까? 서울 아가씨잖아. 서울말로 해야지. 내가 하는 거 잘 봐. 저기요. 그러니까 <laughs> 제 친구가 지금 머리를 좀 띄우고 싶어 하는데 머리를 이렇게 뿌라 줄래요?
네?
아니, 머리 좀 뿌라 달라니까요?
아, 죄송합니다, 손님. 여기 미용실이지 면 불리는 라면 가게 아닙니다.
차 먹고!
아니, 됐고, 너 혹시 가위 있니?
미용실 왔는데 무슨 가위를 가져오노?
야! 내가 이럴 줄 알고 시골에서 가위 가져왔다.
아이고, 지연아, 지연아. 시골 가위를 가져오면 어떡하노? 지선아, 이것 좀 봐라.
안 몰랐다.
한 번만 봐라.
안 몰랐다.
이것 봐, 지만 맨날 착한 역할하고 나만 못된 역할하고 내가 서러워서 못 살겠다.
아이, 시골 가위가 와!
서울 가위를 가져와야지.
똑같네!
완전 다르거든. 자, 서울 가위를 봐봐. 소리부터 달라. 싹뚜루루 싹뚜루루 쌍 뿔랄랄라. 자, 시골 가위를 봐봐. 싹뚜 싹뚜 어이씨 어쩌라죠 이씨.
야, 이거 와 이러노? 야, 너희 서울 사람 다 됐빛다!
너희도 이제 나처럼 서울 사람 될 수 있다.
지연이 네가 많이 늦었네? 왜 웃어? 지연이 네가 많이 늦었네?
야! 야! 서울 사람 내가 있다.
지연이랑이 많이 기다려.
아야, 아니야 이거.
그만해.
우와. 미.
아니, 가끔은 울음을 토하며 할 때도 있어. <laughs> 아, 못하겠어 이거.
웃지 마. 서울 미용실 룩스로 좋네. 어? 상국이. 어? 나영이 네가 먼저 와 있었구나. 왜 웃어? 왜? 왜?
꺼! 아니 네가 왔는데. 아니 네가 왔는데.
내가 왔는데 너.
그런데 서울 미용실에서는 스트레이트 쫙쫙 펴주나.
장난 아니야?
지연이, 나영이 오래 기다려. 니, 아, 웃지 말라고.
미안하다고. 내가 그럴 줄 알고 서울에서 가위 가져왔다.
서울에서?
아, 서울이래.
시골에서 서울 가위를 가져. 자, 서울 가위를 봐봐. 소리부터 달라. 싹뚜루루 싹뚜루루 싹 뿔랄랄라. 자, 이제 너가 가져온 시골 가위를 봐봐.
와, 언제라도. 야, 너의 서울 사람 다 됐겠다.
너희 서울.
너희